안녕하세요. 풍수 스튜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행운의 하루 되세요. 구독 버튼과 종을 클릭하여 새 비디오를 놓치지 마십시오. 침대를 올바르게 놓는 방법에 대한 지침. 적절한 수면 방법은 주택 소유자의 건강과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침대를 좋은 방향으로 놓으면 건강하고 좋은 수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잘못 입력하면 주인의 삶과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악몽이 자주 발생합니다. 아래 동영상은 풍수 스튜디오가 당신의 재산과 완전한 행복을 가져오기 위해 침대를 올바르게 놓는 방법을 안내할 것입니다. 이. 표준 풍수 침대 배치의 여섯 가지 원칙. 원칙 일. 침대의 방향이 문과 창문에서 벗어납니다. 침대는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곳입니다. 침대가 문과 창문을 향하도록 하는 것이 매우 안 좋은 일입니다. 풍수의 의견에 따르면 정문은 공기순환의 장소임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주택 소유자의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규칙 이. 크로스바를 헤드보드에 놓으면 안 됩니다. 침대 위에 크로스바를 사용하면 압박감을 느끼게 되고 압력은 불면증을 유발합니다. 따라서 이것은 피해야 할 침실 풍수로 간주됩니다. 원칙 삼. 화장실 벽에 기대지 말 것. 화장실은 건강에 해로운 공기가 나쁜 곳이므로 침대를 화장실 벽 옆에 두지 마십시오. 일반적으로 주인이나 여관의 침실에는 같은 침실이 있는 화장실이 있으므로 화장실 벽 옆에 침실이 없도록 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는 풍수, 풍수 개체 위 화면을 배치하여 나쁜 영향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삼. 원칙 사. 헤드보드는 벽에 가까워야 합니다. 침대 헤드는 벽에 가깝게 배치되어 풍수에서 안정감과 숙면을 취할 수 있는 견고한 위치를 만듭니다. 방 한가운데 있는 침대 옆이나 침대 옆 통로는 피하십시오. 규칙 오. 침대 옆에 간격이 있어야 합니다.
침대가 남편과 아내라면 공기 순환의 균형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매우 좋습니다. 이것은 또한 남편과 아내가 편리한 여행뿐만 아니라 평등하고 조화롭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규칙 육. 거울을 반대편에 두거나 침대에 직접 비추지 마십시오. 거울은 침실에 걸면 안 되는 물건입니다. 아주 강한 에너지 거울은 건강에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 풍수 실내 장식. 각 사람의 올바른 색상은 나이에 따라 다릅니다. 그러나 다음과 같은 간단한 원칙을 참조하여 개인 공간을 더 완벽하게 꾸밀 수 있습니다. 단순성, 가구를 깔끔하게 정리, 침대 방향 선택. 침대의 방향은 침대 머리에서 시작하여 침대 끝을 바라보는 방향입니다. 올바른 방향을 선택할 수 있도록 침대의 방향은 주택 소유자의 나이를 기준으로 해야 합니다. 나무, 물, 불의 마을에 속한 사람들은 북, 남동, 남, 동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금속, 지구 및 지구에 속하는 것은 북동쪽, 북서쪽, 남서쪽 및 서쪽 방향과 일치합니다. 댓글이나 메일로 궁금하신 풍수정보 말씀해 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하는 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풍수정보 빠르게 전달받으세요. 감사합니다.